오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주어진 문장에 관해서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나타내 보면요. 피엑스를 일 차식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를 r이라 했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이 엑스피엑스를 x에 관한 일 차식 x 플러스 에이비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잘 나타낸 걸 찾아라 했기 때문에 이 등식의 양변에 x를 곱하게 되면요. x의 px 그리고 x의 ax 플러스 b의 알엑스고, 아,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 우리가 나누고 싶었던 식이 x 플러스 a분의 b로 나누고 싶었기 때문에 지금 나누는 식 부분에서 이 부분을 a로 묶어주고요. 그러면 x 곱하기 a분의 다시 a로 묶겠습니다. a로 묶으면 x 플러스 a분의 b가 되고 큐엑스가 되는데 어, 지금 문제는 요 뒤에 있는 알엑스라고 하는 일 차식이 지금 일 차식이어서 일 차식으로 나누게 되면 요 식이 상수항이 되어야 나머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뒷부분을 변형을 해보면요. 지금 우리가 이 식으로 나눌 거기 때문에 일단 알엑스를 알엑스라고 하는 일 차식을 지금 x 플러스 a분의 b로 나누게 될 텐데 어, 여기 몫이 r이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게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쓸 거기 때문에 최고차항의 계수를 비교했을 때도 같은 식이 나와야 돼서 알엑스이기 때문에 몫은 알엑스라고 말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상수항이 분배가 되면 나오는데 좌변에는 상수항이 없기 때문에 그 값을 고려해서 마이너스 a분의 비알을 빼주면요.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변은 x의 피엑스였고 우변은 x 곱하기 a 곱하기 x 플러스 a분의 b의 큐엑스 그리고 알엑스를 변형한 식이 x 플러스 a분의 b의 r 마이너스 a분의 비알이 되어서 지금 요 x 플러스 a분의 b로 묶어주면요. X 플러스 a분의 b로 묶으면 엑스에이 큐엑스 플러스 r 마이너스 a분의 비알이 됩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몫이 되고 그리고 이 부분이 나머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문제에서 지금 정답은요, 조금 식이 복잡해서 찾기가 오래 걸리는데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